인천지방경찰청 경목실장, 실장님으로 수고하시는 이세연 목사님 나오셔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는 제하에 말씀을 주실 때 큰 은혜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한민국 목사 명예경찰 일 호 이세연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일 호고 요즘 들어서 이 호, 삼 호 이렇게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 감사한 일이고, 경찰 선교에 힘쓰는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귀한 역할을 감당해 가고 있다는 것을 또 환영하고 즐겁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대광교회에 와서 이렇게 예배할 수 있게 된 거 너무나 감사드리고, 저희가 모이느라고 많이 모였는데 교회가 너무 크네요. 네, 요즘 드물게 최선을 다해서 모였는데 빈자리가 많은 거 보니까 어, 정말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우리 대광교회 성도님들도 오늘 귀한 날인 거 아시죠? 네, 이렇게 한자리에서 경찰관들 많이 보니까 가슴이 떨리거나 그러신 분은 없죠? 평소에 뭐가 뒤, 뒤가 많이 구리거나 그러면은 이미 그런 분들은 다 가셨죠? 오전에 바빠서 다 가신 걸로 아는데 네, 이렇게 끝까지 남아서 예배 드리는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네, 목사님께서도 한 시간 정도면 되지 이렇게 말씀하셔서 네 그랬는데 지금 벌써 세 시네요. <laughs> 오늘 어떻게 찬양에 많은 은혜 받으셨나요? 아니, 목소리가 어떻게 시원찮은 것 같아서 이 설교를 길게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어, 또 근래 보기 드물게 아주 그, 어, 두 분의 아주 아름다운 연주, 그 정말 어, 그 얼굴이 그렇게 새빨갛게 될 수가 있구나. <laughs> 어, 정말 최선을 다해서 부시는 것 같아서 어, 너무나 감동이 깊었고, 어, 그런 감동 깊은 연주에도 불구하고 앵콜이 안 나왔다고 하는 것을 어, 매우 안타깝게 생각하는 바입니다. <laughs> 물론 뭐 우리 크리스토의 찬양단에도 앵콜이 안 나왔기 때문에 <laughs> 그 우리 경찰관들이 이렇게 모이기 힘든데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서 연합 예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관서에서 모여서 예배를 드려왔고요. 어, 오늘 이제 대광교회를 시점으로 해서는 교회와 관서 또 형편에 닿는 대로 저희들 모여서 예배 드리게 됩니다. 오늘이 몇 회지요? 삼십오 회째 예배가 되었습니다. 일 년에 한 열 번 내지 아홉 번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 연합예배를 약 삼 년여 이상 해오고 있고, 이 연합예배를 통해서 우리 경찰 선교의 확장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사도행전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씨씨씨 한국대학생 선교회를 창설한 김준곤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은 안디옥 시민들이 그리스도만을 생각하고 그리스도를 위해 일하며 그리스도를 존귀케 하며 언제나 그리스도만을 나타내는 그리스도 중심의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붙여준 이름이다.
그러나 오늘날 교회 안에 그리스도인은 사라지고 교인들만 점점 많아지고 있다 라는 탄식의 말을 덧붙였습니다. 어, 우리가 스스로 어, 나 기독교인이야, 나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말해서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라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은 안디옥 교회 교인들에게 붙여준 세상 사람들이 부른 이름입니다. 야, 저 사람들은 유별나, 저 사람들은 뭔가 특별해, 우리와는 다른 사람들이야 라고 생각해서 붙여준 이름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우리에게 오, 예수 믿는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집사님, 권사님, 회장님 환영합니다. 옆에 직분에 맞게 불러야 되냐? 아무렇게나 막 불러요? <laughs> 근데 말이죠, 경찰관서에서 이렇게 보면은 어, 집사님 반갑습니다. 그러면요, 자기 부를까봐 이렇게 뒤통수만 보이고 빨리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우, 내가 집사인 거 들켰네. 내가 집사처럼 살지 못했는데 집사라고 부르니까, 네? 안수 집사님! 이렇게 부르는, 어휴, 내가 안수 집사인 거 들켰네 생각해가지고 그냥 꼬리를 내빼는 그런 분들도 있어요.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면 우리에게 붙여진 이 이름은 너무나 어, 죄송한 이름이 될 수밖에 없어요. 누구에게? 하나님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페르시아 제국을 멸망의 길로 이끌었던 헬라 제국을 건설한 알렉산더 대왕이 있어요. 그런데 진영의 부하들 중에 동명이인이 있었어요. 알렉산더라고 하는 부하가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 친구가 생활이 형편없어. 네. 너무나 그냥 네, 그 이름에 걸맞지 않은, 않는 삶을 사니까 이 알렉산더 대왕이 그 부하를 불렀습니다. 야, 네 이름이 뭐냐? 네, 알렉산더입니다. 이름이 똑같잖아요. 네. 이 알렉산더 대왕이 이야기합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다. 내 이름을 바꿔라. 어, 부모님이 지어주신 이름인데, 네? 어떻게 이름을 바꿔요? 그죠? 네. 어, 여태까지 내가 이 이름으로 살았는데 어떻게 이름을 바꿔요? 이름을 바꿔요. 알렉산더 대왕이 말합니다. 이름을 바꾸기 싫거든 내 삶을 바꿔라. 할렐루야. 네. 이름 바꾸기 싫거든 삶을 바꿔라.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그 이름이 붙여지게 된 데에는 십구 절 말씀 보면요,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 구로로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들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왜 이 안디옥까지 왔습니까? 스데반의 일로 인하여서 환난을 받았기 때문에 고향 떠나 집 떠나 친구 떠나 직업 버리고 이 안디옥까지 흘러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니게는 페니키아라고 불려지는 이름으로 이방 땅 저 북쪽에 있는 지역에, 구브로는 키프로스라고 하는 섬 지역을 말합니다. 안디옥은 그것보다 더 위쪽에 있는 소아시아 지역에 위치한 곳입니다. 멀리 떠나왔어요. 그들이 멀리 떠나온 이유는 스데반, 스데반에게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초대교회 봉사를 위해서 세워진 일곱 명 중에 한 사람. 그러나 그를 모함하여서 결국 돌에 맞아 죽게끔 하였던 것. 그 뒤에 누가 서 있었죠? 아무래도 여러분이 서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예? 사울이 서 있었잖아요. 사울이. 예. 사울이 뒤에서 다 모사하고 죽여라! 그러니까 스데반을 향해서 돌멩이를 던져 스데반을 죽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이런 박해를 피해서 떠나온 사람들이 세운 교회가 안디옥 교회였던 줄로 믿습니다. 그냥 교회만 세운 게 아니었어요. 유대인들에게 말씀을 전했어요. 이십 절 끝에 보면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이방인인 헬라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명칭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은 열심히 그리스도를 증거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남은 생에 예수 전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경찰관들에게 누가 복음을 전해야 되겠어요? 먼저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 전해야 되지 않습니까? 내일부터 여기 삼산경찰서 가서 전도하세요. 안 갈 것 같은데? <laughs> 거기 정문에서 어떻게 오셨어요? <laughs> 아니, 아무 일도 아니에요. 그리고 가실 것 같은데? 네, 잘 들어가기 어렵죠. 경찰관서에 아무나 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경찰관들 중에 예수 믿는 경찰관들이 중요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마음대로 갈 수 없어요. 저는 가요. <laughs> 그렇지만 우리 직원들이 전도해야 돼. 직원들이. 우리가 갈 수 없으니까 우리 직원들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해주고 이분들이 가서 자기 사무실에 가서 열심히 전도하면 그게 바로 경찰 복음화를 이루는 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사랑하는 것을 위해서 고난받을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사랑하면 견딜 수 있습니다. 사랑하면 참을 수 있어요. 사랑하면 때로는 무모한 결정을 내릴 수도 있어요. 남편을 위해서, 아내를 위해서, 자식을 위해서 무모한 결정 내릴 수 있죠? 주님을 위해서 그 무모한 결정 내릴 수 있어요? 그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고난받기를 주저한다 그러면 우리는 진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닌 거예요. 베드로전서 사 장 십육 절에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고 말씀하세요. 고난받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수고한 흔적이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십 절에 보면은요, 이 안디옥 교회를 세운 사람들이 누구냐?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이 안디옥 교회를 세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은 누가 썼을까요? 누가가 썼어요. 사도행전은 누가가 썼을까요? 누가가 썼어요. <laughs> 네? 너무나 쉽죠? 이 누가복음을 쓰고 사도행전을 쓴 게 누가예요, 누가. 네. 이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부흥하고 번영했는지 그 사실을 목격한 게 누구예요? 누가예요, 누가? 이 사도행전을 누가가 쓰면서 안디옥 교회를 세운 사람이 누군지 알까요, 모를까요? 우리 대광교회 몇 년 됐습니까? 네? 사십, 사십사 년? 네. 사십사 년째 나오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없어요? 아, 딴 데 가셨나? <laughs> 여기 교회를 세우신 분들 어떻게 기억하고 있나요? 어, 있어요, 여기? 네, 성함이 어떻게 돼요? 아, 여기 장로님? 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태준 언로 장로님, 이태준 언로 장로님.
예? 아, 이태준 장로님. 네, 이태준 장로님. 이렇게 본인은 말이죠, 얘기하고 싶지 않아. 주님만 아시면 될 줄로 믿습니다. 뭐 내 이름 내는 게 그게 중요하냐. 하나님 영광 나타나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안디옥 교회를 누가 세웠냐? 누가는 너무나 잘 알아요. 그렇지만 그 이름이 없어. 여기 네 이름 쓸게. 아니야, 됐어. 이름 쓰지 마. 이름 쓰지 마. 그냥 하나님이 하셨다. 할렐루야. 그것만 있으면 돼요. 안디옥 교회를 세웠던 사람들은요, 예수 닮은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이름 내기를 원치 않았어요. 자기 이름이 드러나는 것을 원치 않았어요. 그 이름이 이미 모두가 알고 있는 이름이지만 그러나 숨은 봉사자들이 되어서 헌신하는 사람들이었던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기 누가 왔다 갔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누가 설교했냐 누가 뭐 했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영광만 나타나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있을 때에도 주께 영광, 흩어졌을 때에도 주님께 영광, 함께 모였을 때 전도하고 흩어져서 또 전도하고, 그러면 하나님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를 닮아갔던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의 성도들이었어요. 이십일 절에 보면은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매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안디옥 교회 성도들로 인하여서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요, 그 다음에 나와요. 이 안디옥 교회가 부흥을 하니까 예루살렘 교회에서 야, 거기 목사가 좀 하나 필요하겠어. 거기 이세연 목사가 좀 가라. 내가 그때 있었으면 갔을 텐데 그때 없어가지고 말이죠. 안디옥 교회 바나바, 바나바 네가 가서 거기 가서 목회해라. 그래가지고 바나바가 거기 목회를 하러 가는 거예요. 이십오, 이십삼 절에 보면 바나바가 거기 가서, 바나바는 어떤 사람이냐? 이십사 절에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 안디옥 교회 가서 목회를 잘합니다. 그런데 이십오 절에 보면요, 이 바나바가 다소라고 하는 곳으로 가요. 거기 누구 고향이에요? 사울의 고향이야. 거기 사울이 있는 거예요. 사울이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 회심하고 이제 다소에 가서 그냥 찌그려져 있는 거예요. 거기 누가 찾아갔어요? 안디옥 교회 목회하던 이 바, 바나바가 거기 찾아갔어요. 사울, 너 나하고 같이 가서 안디옥 교회 목회하자. 네? 안디옥 교회. 사울이 그래서 따라갔어요. 안디옥 교회까지 흘러온 사람들 어떻게 왔다고요? 예루살렘에서 스데반 집사가 순교하는 것, 그 박해를 피하기 위해 도망, 도망, 도망온 사람들이 이 안디옥 교회를 세웠거든요. 그 스데반 집사가 죽을 때 뒤에서 팔짱 끼고 모사한 사람 누구예요? 사울이잖아. 사울이 우리 교회 목사가 돼서 온다고? 어땠을까요? 너 때문에 우리가 피난왔고 너 때문에 고난당해서 직업 버리고 일 버리고 가족 버리고 친구 버리고 이렇게 도망왔는데 그 사울이 지금 안디옥 교회 목사가 돼서 온다고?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그 사울을 받아들인 줄로 믿습니다. 모든 판단은 하나님이 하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서 맺은 어떤 관계이든 간에 우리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야 할 책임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사실 여기 이렇게 직원들이 함께 앉아있지만은 직장 가서 별로 사이가 안 좋아요.
예? 상급자도 있고 하급자도 있고 이거 일 똑바로 했어 못했어? <laughs> 응? 그러기도 해요. 그렇지만 같이 와서 예배드립니다. 할렐루야. 어려운 일도 많이 있지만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보이기에 힘쓰는 선교 회원들이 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어떤 문제가 있었든 간에 어떤 갈등이, 갈등이 있었던 간에 전도하는 거에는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나가서 열심히 전도하고 이 대광교회가 꽉 차고 이 부평 온 동네가 예수 믿는 사람들로 채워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은 돌아가서 경찰 선교에 힘쓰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선교의 열정을 통해서 저희들이 잘할 수 있도록 더 많은 사랑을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습니다. 예수 믿은 것이 기적이고 예수 믿어 교회 나온 것이 기적이었습니다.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을 힘입었을 때 너무나 감격스러웠는데 어느덧 세월이 지나 저희들 심령은 너무나도 메말라 버렸습니다. 하나님, 다시금 구원의 열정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인천경찰 복음화의 꿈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대광교회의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